세상에 없던 안심 낚시 파트너를 소개합니다. 혹시 낚시 중에 미끼나 루어, 지그가 낚싯대에서 자꾸 떨어져서 불편하셨나요? 또는 안전 문제로 걱정하신 적 있나요? 여러분의 이런 모든 고민을 일거에 해결해줄 혁신적인 아이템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심플리의 낚싯대 pole hook keeper는 안전한 실리콘 링과 최첨단 ISO hold 기능으로 미끼와 루어, 지그를 단단히 고정해줍니다. 쉽게 부착할 수 있고 뛰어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여러분의 낚시 경험을 한층 더 안전하고 즐겁게 만들어 드립니다. 초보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자분들께서는 미끼가 떨어지는 일이 줄어들고 다칠 염려도 적어졌다고 말합니다. 지금 심플리와 함께 즐거운 낚시 모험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당신의 낚시 스타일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신박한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낚싯대가 엉키거나 이동 중 손상될까 걱정이신가요? 그런 고민 이제 그만! 프로베로스의 낚싯대 holder pole belt fastener 멜빵 스트랩이 그 해답입니다. 내구성과 탄성이 뛰어난 클로로프렌 고무로 만들어져 낚싯대를 완벽하게 고정하며 이동 시에도 탁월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환경에서 여러 종류의 낚싯대를 운반해야 하는 당신에게 딱 맞는 솔루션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가볍고 사용하기 쉬워서 낚싯대 관리에 정말 유용하다고 호평합니다. 특히 이동 시 스트레스를 확 줄여줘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세요. 프로베로스 낚싯대 홀더와 함께라면 지금 바로 나만의 특별한 낚시 경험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혁신, 믿을 수 있는 계측력, 선사하는 트렌드의 정점이 여기 있습니다. 낚시나 여행 중 혹시 부피 큰 저울로 골칫거리였나요? 출장 중 수화물 무게 측정으로 난감하셨다면 이젠 다기능 미니 40kg에 10g 전자교수형 낚시 수화물 휴대용 디지털 handy pocket 무게 후크로 스마트하게 해결하세요. 손바닥만한 사이즈와 초경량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언제든지 40kg까지도 정확한 무게 측정이 가능합니다. 혁신적인 걸이형 디자인은 번거로움 없이 작동하며 10g 단위의 섬세함은 신뢰성을 높여줍니다. 여행자와 낚시 애호가들에게 더 나은 선택지는 없습니다. 사용자들은 작은 크기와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 제품을 언제나 가방에 넣고 다닌다고 합니다. 공항에서 수화물 비용 절약에도 제격이라네요. 다기능 미니 스케일과 함께라면 여행과 낚시는 더욱 편리해집니다. CR4245 배터리 충전기 세트로 밤낚시의 판도를 바꿔보세요. 어둠 속에서의 낚시, 밝기 부족과 짧은 배터리 수명으로 스트레스 받으셨나요? 이제 이런 불편은 그만!
CR4245는 최대 20시간 동안 빛을 발하며 기존 배터리보다 탁월한 가시성을 제공합니다. 더 이상 어두운 물가에서 고생하지 않아도 됩니다. 효율적인 낚시를 위한 완벽한 파트너죠. 게다가 USB 충전기로 8시간 만에 완충 가능하니 준비 완료입니다. 비용 절감과 환경 보호까지 고려한 이 제품으로 사용자들은 장기간 배터리 걱정 없이 낚시를 마음껏 즐겼다고 합니다. 한밤중에도 놀라운 가시성과 함께하는 CR4245로 어두운 밤을 환하게 밝혀보세요. 낚시는 물론 즐거움까지 업그레이드 됩니다. 여러분의 낚시 스타일, 이제 가볍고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무거운 릴 때문에 불편했던 적 있으신가요? 입문자라면 다양한 스타일에 도전하는 것도 쉽지 않죠. 캐스트킹 로얄 레전드 2 and GT 베이트 캐스팅 릴은 경량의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오랜 시간 낚시에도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7.2대 1과 5.4대 1의 두 가지 빠른 기어비로 이제 누구나 손쉽게 고속 피칭과 crankbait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동적 자기 제동 시스템으로 overrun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고객들로부터 뛰어난 가성비와 품질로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으며 특히 경량 강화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사용 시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캐스트킹 릴과 함께 다양한 스타일의 낚시에 도전하세요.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데이터 전송의 혁신, 초고속 SSD 인클로저로 만나보세요. 느린 속도에 답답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다양한 운영체제와의 호환성 때문에 고민되시나요? 픽세로 M.2 NVMe SATA SSD 인클로저가 그 모든 문제를 말끔히 해결해 드립니다. 최대 10GBps의 번개 같은 속도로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며 안드로이드, 윈도우즈, macOS, 리눅스 모두와 완벽하게 호환되어 다채로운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도구 없이 손쉽게 4단계 설치만으로 바로 사용 가능하여 편리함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열 방출 성능까지 최상급이라 안전성도 놓칠 수 없습니다. 사용자들은 제품을 테스트하기 전부터 기대 이상의 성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픽세로 SSD 인클로저로 빠르고 편리한 데이터 전송을 경험해보세요. 5인원 청소기 하나면 완벽한 cleanup이 가능합니다. 차량 내부의 청소가 귀찮고 기존 장비로는 구석구석 깔끔하게 청소하기 어렵다고 느끼셨나요? 게다가 사무실 청소도 다양한 환경에서 한 번에 해결하기 쉽지 않죠. 5인원 차량용 청소기는 15,000 PA의 파워풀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차량의 복잡한 구석과 사무실의 다양한 공간을 손쉽게 클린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5종 노즐 풀세트로 차량과 사무실 어디서든지 간편히 해결 가능합니다. USB 충전 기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사용 편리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힘들이지 않고도 깨끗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사용자들은 5in1 청소기의 강력한 흡입력과 다채로운 노즐 시스템에 큰 만족감을 느끼며 특히 복잡한 공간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청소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었다고 칭찬합니다. 이제 5in1 청소기로 차량과 사무실을 손쉽게 관리하세요. 미래의 연결, 손쉽게 열어보세요. 복잡한 케이블과 충전의 스트레스를 없애줍니다. 영상 작업 중에 고화질 디스플레이와 초고속 충전을 동시에 하기 힘드셨나요? 유그린 접이식 USB-C 허브는 그런 고민을 단번에 해결합니다. 4K에 60Hz HDMI로 생생한 영상 품질을 유지하며 최대 100W pass-through 충전으로 빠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Magnetic 패드 덕분에 설치와 분해도 순식간에 완료! 복잡한 케이블 없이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기기를 커버하는 4in1 허브로 빠른 데이터 전송도 가능하니 영상 전문가에서부터 멀티태스킹 유저까지 모두에게 딱 맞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간편한 설치와 안정적인 연결이 정말 유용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4K 화질과 빠른 충전 속도가 인기를 끌고 있죠. 유그린 USB-C 허브로 미래의 연결을 지금 경험해보세요. 한 번에 한 장치씩 애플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지 못하거나 호환성 문제로 불편함을 겪으셨나요? 이제 그 고민을 싹 해결할 초강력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아이폰 12, 13, 14, 15, 16, 17용 3 in 1 무선 충전 스탠드, 애플워치 1987, 654, 에어팟 23 프로용 고속 충전 스테이션이 고객님의 편의를 위해 탄생했습니다. 이 제품은 PD 3.0 자기 충전 기술로 최신 기종까지 커버하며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을 보장합니다. 기존의 충전기들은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때 속도가 느리고 발열 문제가 있었지만 저희 제품은 그 모든 걱정을 완벽히 해소했습니다. 사용자들이 여러 기기를 동시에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어 좋아요 라며 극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젠 이 멋진 3in1 충전 스탠드로 걱정 없이 스마트한 삶을 누리세요. 끊김없는 선명한 고화질 영상을 찾고 계신가요? 먼 거리에서도 동일한 품질을 원하신다면 바로 AK60 헤르츠 HDMI 2.
원 광섬유 케이블이 정답입니다. 이 케이블은 최대 48Gbps 초고속 전송 속도로 대용량 데이터 전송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하며 영상 지연이나 손실 없이 생생한 화질을 그대로 전달합니다. 최대 50m까지 지원되는 다양한 길이 옵션으로 거실, 회의실, projection 환경 등 어떤 공간에서도 탁월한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HDR, eARC, 3D, HDCP 2.3, 돌비 비전 등 최신 기술을 완벽히 지원하여 더욱 풍부한 색감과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Plug and play 방식으로 별도의 전원 공급이나 설정이 필요 없으며 내구성 높은 고품질 커넥터와 절연 구조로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입니다. 사용자들은 길어도 화질 저하가 전혀 없다, 프로젝터 연결에 완벽하다는 평가를 남기며 극찬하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는 LV10 야외 LED 캠핑 손전등. 이 제품은 단순한 손전등을 넘어 캠핑, 낚시, 트레킹, 비상 상황 등 다양한 환경에서 최대 230시간의 강력한 배터리 지속력으로 당신의 야외 활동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한 번의 충전으로 오랜 시간 안정적인 조명을 제공하며 배터리 부족 걱정 없이 장시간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5가지 조명 색상 모드와 밝기 단계 조절 기능을 통해 사용자의 상황과 분위기에 맞는 조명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USB 충전식 power bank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이나 기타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 갑작스러운 비상 상황에서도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방수 및 충격 방지 설계로 비나 먼지가 많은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채로운 컬러 옵션은 야외 감성을 한층 높여줍니다. 캠핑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 필수템, 네이처 하이크 에어 매트리스. 캠핑을 사랑하지만 무거운 장비 때문에 고민이셨나요? 이제 그 걱정은 끝입니다. 네이처 하이크 에어 매트리스는 초경량 설계와 빠른 자체 팽창 기능으로 설치부터 철수까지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켜줍니다. 단 몇 번의 펌핑으로 완벽한 쿠션감을 형성하며 무게는 가볍지만 내구성은 뛰어나 장시간 사용에도 형태가 유지됩니다. 방수 방습 소재로 제작되어 어떤 날씨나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인체 공학적 설계로 허리와 척추의 부담을 최소화하여 숙면을 돕습니다. 캠핑, 차박, 백패킹, 트레킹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완벽히 어울리며 접었을 때는 손바닥만한 크기로 줄어들어 휴대성이 탁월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정말 가볍고 설치가 빠르다, 공기 누출 없이 밤새 편했다는 찬사를 아끼지 않습니다. 네이처 하이크 에어 매트리스 하나면 무거운 장비 없이도 안락한 야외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무선으로 다이내믹하게 바토카 무선 자동차 광택기. 자동차 광택이나 연마 작업을 하면서 전원 코드 때문에 불편하셨나요? 바토카는 그런 제약을 완전히 없애 진정한 자유로운 workflow를 제공합니다. 고성능 12V 리튬 배터리 시스템을 탑재해 강력한 회전력과 안정적인 출력을 유지하며 한 번 충전으로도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Dual action DA polisher 구조로 초보자도 손쉽게 균일한 광택을 낼 수 있으며 차체 손상이나 over polishing 걱정 없이 세밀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와 인체 공학적 손잡이 설계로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고 세밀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전선이 없기 때문에 야외나 이동 중에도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차량 전체 polishing부터 국소 스크래치 제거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무선이라 작업 속도가 확 빨라졌다. 운전 중 단속 카메라나 GPS 연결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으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로드피아 후면 단속 카메라 GPS HUD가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 GPS 모듈이 내장되어 있어 별도의 스마트폰 연결 없이도 신호위반 과속 단속 카메라를 정확하게 인식합니다. 최신 도로 데이터 기반으로 위치를 자동 업데이트하며 후면 단속까지 완벽히 대응해 운전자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또한 실시간 속도, 시간, 방향 정보를 HUD 형태로 선명하게 표시해주어 주행 중 시야를 벗어나지 않고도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LED 광량으로 비나 안개가 낀 날에도 또렷한 가시성을 제공하며 주야간 모두 안정적인 밝기를 유지합니다. 설치 또한 간편하며 차량 전원 연결만으로 자동 인식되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단속 카메라 경고 정확도가 높아 안심된다. HUD로 시선이 분산되지 않아 훨씬 안전하다고 평가합니다. 작고 강력한 무선 전동 공구의 혁신이 도착했습니다. 혹시 복잡한 전선과 무거운 드릴에서 오는 불편함에서 해방되고 싶으셨나요? 요즘 같은 빠른 라이프 스타일 속에서 공구 하나 사용할 때마다 엉키는 전선에 스트레스 받으셨죠? 무겁고 부피가 커서 자유롭게 작업하기 힘드셨다면 이제 미니 무선 전기 드릴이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무선 디자인 덕분에 이동에 제약 없이 복잡한 전선 없이도 최고의 휴대성과 편리성을 선사합니다. 최대 드릴 직경 3.2mm로 대부분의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고 무부하 속도 16,000rpm으로 강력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충전식이라 언제 어디서든 즉시 사용 가능한 점이 가장 매력적입니다. 이제 복잡한 전선을 걷어내고 자유로운 작업을 누려보세요. 미니 무선 전기 드릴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이 미니 무선 전기 드릴은 정말로 작업의 자유를 주며 복잡하지 않은 설치로도 막강한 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스마트 체중 관리, 지금은 샤오미로. 바쁜 라이프 스타일 속에서 몸 상태 체크가 어려우신가요? 체지방과 몸무게를 정확히 측정하기 어려워 고민이라면 주목해보세요. 샤오미 미지아 체지방 체중계 S400은 블루투스 연동을 통해 모바일 앱과 연결되어 사용자에게 손쉬운 건강관리를 제공합니다. 정밀한 체지방 측정과 정확한 몸무게 체크로 건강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설정 없이 간편하게 체중계와 모바일을 연결해 매일 쉽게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 사용자는 스마트 앱 연동 덕분에 건강관리가 매우 용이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샤오미 미지아 S400으로 스마트한 건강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 매일매일 신선한 따뜻함으로 바쁜 하루 속 커피 온도가 금방 식어버려 고민인가요? 기존 머그컵 보온기는 원하는 온도를 맞춰주지 못하죠. 뉴마인의 USB heating coaster는 55도, 65도, 75도의 3단계 온도 조절로 개인 취향에 딱 맞는 음료 온도를 유지해드립니다. USB 연결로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 가능하며 직경 11.2cm로 대부분의 컵에 잘 맞습니다. 이제 언제든지 따뜻한 음료를 즐겨보세요. 사용자들은 커피가 항상 따뜻해요. 특히 USB 연결이 간편해서 어디서나 만족스럽게 써요 라고 극찬합니다. 뉴마인 코스터로 매일을 포근하게 시작하세요. 안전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요리의 혁신이 여기에 있습니다. 일반 조리도구에서 발생하는 유해물질 걱정과 미끄러짐의 불편함은 이제 그만하세요. 금도금 손잡이가 매력적인 실리콘 조리기구 세트는 유해물질 걱정 없이 안전한 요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실리콘 소재 덕분에 내열성이 뛰어나 고온에서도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미끄럼 방지 손잡이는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라르티 스쿠프라이트의 P10 모델은 요리할 때 냄비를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세련된 디자인으로 깔끔한 주방 환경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사용자들에 따르면 이 금도금 손잡이 실리콘 조리기구 세트를 사용한 후 비독성 안전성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미끄럽지 않은 손잡이 덕분에 요리의 안정감이 더해졌다고 해요. 지금 바로 금도금 손잡이 실리콘 세트로 안전하고 편리한 요리를 경험해보세요. 집안의 향기와 색감을 스타일리시하게 입히고 싶으신가요? 캔들 및 비누 제작 시 화학물질과 색상 선택 때문에 고민 중이시라면 캔들 염료 키트 액체 착색 안료 세트를 만나보세요. 이 세트는 고농도 화학 성분 없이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염료로 구성되어 있어 마음 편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소이 왁스에서 발휘되는 다양한 색상은 DIY candle과 비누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이제 아로마 테라피를 집에서도 즐기며 창의력 넘치는 작품을 안심하고 만들어 보세요. 사용자들께서는 안전한 성분과 아름다운 컬러 덕분에 한층 업그레이드된 작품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후기를 전해주십니다. 이 특별한 캔들 염료 키트로 여러분의 공간을 생동감 있게 변신시켜 보세요. 스마트 feeder로 반려묘와 더 가까워지세요. 집을 자주 비우시나요? 고양이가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 걱정되신다면, 그리고 규칙적인 식사 챙기기가 어렵다면 1080p 카메라 영상이 포함된 8리터 자동 고양이 feeder가 그런 고민을 싹 해결해 드립니다. 투야 앱으로 실시간으로 고양이 상태를 확인하며 안심할 수 있고 5G 와이파이 연결로 언제 어디서든 음성을 녹음해 반려묘와 소통 가능합니다. 넉넉한 8리터 용량으로 식사를 자동 관리해주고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 덕분에 안전하면서도 견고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외출 중에도 카메라 덕에 마음이 놓이고 음성 녹음 기능 덕에 외로움을 덜었다고 합니다. 이제 1080p 카메라 feeder로 더 스마트하게 돌보세요. 극한의 모험을 위한 최강의 선택. 모험가 여러분, 혹시나 강한 충격과 다양한 환경에서 제품의 내구성이 걱정되신다면, 그리고 기상 변화에도 시계 화면이 잘 보이지 않을까 고민이라면 2025년 신제품 샤오미 밀리터리 아웃도어 스마트워치를 만나보세요. 이 시계는 1.96인치 AMOLED 스크린 덕분에 햇빛 아래에서도 뛰어난 시인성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5ATM 방수 기능과 견고한 하드렉스 소재 덕분에 극한 환경에서도 확실히 버텨냅니다. 모험을 즐기시는 분들의 걱정을 확 줄여드릴 거예요. 실사용 후기를 보면 산행 중 화면이 아주 잘 보였다는 리뷰와 물놀이 중에도 방수 성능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모험, 최고의 파트너로 준비해보세요.